사람 살지 않을까?
아직 이른 시간이라.
고맙습니다. 이른 시간이죠, 진짜.
네.
여러분 너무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이패드예요? 어디를요?
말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진짜 축하드려요. 아, 그때 준비하신다고.
네, 3차
와, 축하드립니다. 호찌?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감사해요.
아카 있으신 분 있으세요?
그렇긴 한데.
네. 우와! 어젠데? 카메라로 찍으신 거예요?
아니, 제가 찍은 거 아니에요.
아, 누가 주셨어요?
저요.
여기서 찍었습니다.
아, 진짜요?
네임펜 여기 있어요.
저 좀 빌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저 빌려주면 안 돼요?
네?
감사합니다.
저 줄 거 있어요.
우와, 뭐예요? 사진.
아, 이거.
아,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주면 안 돼요. 이거 주면 안 돼요.
예쁘다.
어제예요.
너가 더 예뻐.
고마워요. 진짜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선물이에요? 감사합니다.
네.
안 나와요?
아니, 나오긴 하는데.
저의 묵묵한 때.
그러네, 그러네.
네임펜 한번
고맙습니다.
무슨
고마워요.
네임펜 있으신 분.
여러분 재밌게 보셨어요?
네.
어떤 노래가 제일 좋았나요?
나에게로 초대.
아, 진짜요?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요. 정경아 나에게 초대.
전 러브 스토리. 하이.
화장도 좋았고 다 좋았어.
내 마음이 너에게 닿기를.
고맙습니다. 재밌게 보셨어요?
아, 예.
너무 감사합니다. 이틀 동안 얼굴 뵌 분들도 있고 또 오늘 처음 뵌 분들도 있고 제 목소리 잘 들리세요?
네.
너무 감사해요. 괜찮았죠, 공연장?
아, 너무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좋았- 너무 좋았어요.
아, 너무 재밌었습니다.
정말 근데 진짜 자부하고 모든 분들이 진짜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주신 공연이에요, 정말.
아.
그리고 여러분들도 정말 최선을 다해서 막 열심히 해주시겠다고 어제 목 아끼고 오늘 <laughs> 쓰겠다고
아, 오늘 예, 혼신의 힘을 다해서.
그 정도로 진짜 여러분 같이 멋진 공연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네.
진짜 고맙습니다. 이 초록색 불빛도 너무 감사하고 제가 팬카페 봤는데 줄 설 때부터 그렇게 막 질서를 잘 지켜주셨다고. 그래서 항상 너무 감사드리고 진짜 너무 좋은 공연 문화 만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여러분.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자주 자주 해주세요.
자주까지 못하더라도 조금
<laughs>
오늘의 TMI.
더. 오늘의 TMI? 와, 궁금한 거 있어요?
어.
경서님 굴 좋아해요? 굴?
굴이요? 굴 좋아요.
난 네 얼굴 좋아해.
아, 성공, 성공. 아, 드립 성공, 드립 성공.
저 처음 들어봤어요, 그거.
어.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공!
야심차게 준비한.
야심차게? 더 있어요?
<laughs>
더 있어요? 너무 재밌는데? 아무튼.
다음엔 앵앵콜 안 하실게요. 오늘이 마지막.
아, 그러니까 혼날 뻔했잖아요, 여러분 때문에.
오늘이 마지막.
아, 아쉬우니까.
아, 근데 그래도 너무 감사했어요. 그 마음 알죠, 알죠.
네네.
네.
아, 오늘 춤 귀여웠어요? 아, 뭘 할까 하다가 갑자기 춤이나 한번 춰볼까 해서 춤췄습니다.
아, 좀 짧았는데.
에?
<laughs>
다음엔 더 길게.
안 돼요, 안 돼요.
더 길게.
저 블루런 참가합니다.
제발.
10km.
응?
블루런 누나가 나 참가, 네, 10km 참가해요.
오, 마라톤? 대박, 대박. 축하해요. 완주하시고.
팝송 발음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아, 발음 점점 좋아진다고요?
아, 원래 좋았는데.
원래 좋았는데.
-7점!
아, 그리고 해트트릭
해트트릭!
어떻게?
멋있었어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네, 해트트릭.
진짜 최고.
네.
감사합니다. 진짜. 아, 어떡해.
오늘은 집에 가서 푹 쉬어요.
아, 오늘 마지막 저녁
저녁 메뉴, 저녁 메뉴.
저녁 메뉴?
저녁 추천 좀, 예, 한번.
어제는 고기 먹었어요.
맛있게 먹었어요.
네.
예, 어제 고기.
여기서 먹었어요.
아.
보수회관 신촌점이 있긴 해요.
<laughs>
국밥? 오늘 여러분도 마지막 날이니까 또 고기 드세요, 그러면.
아, 예, 알겠습니다.
좋아요.
예.
맛있게 따뜻한 것 좀 드시고. 아,
네네.
네.
오늘은 별로 안 더웠죠?
근데 오늘 좀 시원했어요.
아, 오늘은 되게 시원했어요. 날씨도 너무 좋았고.
에어컨이.
근데 퇴근길 보니까 얼굴이 너무 가깝던데?
예. 아, 그날 렌즈 때문에.
아, 그래서 그거 일단 올려놓고 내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일단 허락
올려놓고
길
맡으려고.
뒤로 가시더라고.
<laughs>
건너편에서 할 줄 알고 망원 꼈어요.
아, 그래요?
내릴까요?
가까이 있을 줄 몰랐는데 가까이 오셔가지고.
아니. 그쵸, 엄청 가깝죠?
예, 맞아요, 맞아요.
아, 저도 보면서, 아, 왜 이렇게 가까워, 얼굴이.
<laughs>
아, 얼굴이 너무 가까워가지고 깜짝 놀랐네.
저도 아차 싶었어요.
아차 싶었어요?
네.
올린 사람이 아차 싶으면 어떡해?
그러니까 올릴까 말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laughs> 아니요, 다 좋고요. 여러분 마음대로 하시고. 네, 진짜 감사합니다.
네.
여기 기억나세요?
정말. 나요. 아주 예전에 한참 뵀다가
엄청 오랜만에 오셨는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여기.
잠적을 하셨다가 오랜만에 오셨네?
네, 오랜만에.
어디 갔다 오셨대?
결혼하셔가지고.
아, 푸디?
아니, 여기 강신철님.
레몬.
네, 맞아요.
네,
아.
그때 편지도 주시고 또 사진도 종종 주셔가지고 웬만하면 다 기억하려고 하는데 혹시 까먹더라도 여러분 더 자주 얼굴 보여주세요.
네, 맞아요. 사연 주셨던.
저도 노력할 테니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스탠바이 진짜 알겠습니다.
저희는 스탠바이 경서.
감사합니다.
아, 귀여워!
와.
감사해요.
가볼게요, 여러분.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또 만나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잘 가요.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
예, 다음 주에 봐요. <laughs>
네.
밥 많이 먹어요.
네.